애플 아이폰이 삼성 갤럭시에 비해 실구매 가격이 삼 배나 높아요. 스마트폰 구매 비용이 크게 늘어난 것은 젊은 세대들의 아이폰 유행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통신업계 관계자. 백만 원이 훌쩍 넘는 고가의 아이폰 선호 현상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스마트폰 구입 비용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. 국내 스마트폰 구매 평균 가격이 구십만 원 대공시 지원금 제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높은 수준이다. 십 일 국회 과학기술방송통신위원회 소속 박완주 의원에 따르면 스마트폰 출고가에서 통신사가 제공하는 지원금을 제외한 실제 소비자가 구매한 스마트폰 비용은 이천십사 년 육십이만 육백삼십구 원에서 연평균 사 퍼센트 증가해 올해 칠월 기준 팔십칠만 삼천오백구십칠 원을 기록했다. 이는 지난 십 년간 소비자 물가 평균 상승률인 일 점 육이 퍼센트보다 월등히 높은 증가율이다. 스마트폰 할부금 연체자도 백육십칠만 명에 달한다. 연체 금액만 일조 이천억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다. 스마트폰 할부금을 연체할 경우 신용점수 하락 등으로 이어지면서 신용불량자가 될 수도 있다. 아이폰 판매 매장. 전문가들은 스마트폰 구입 비용의 증가 요인 중 하나로 젊은 세대들의 아이폰 선호 현상을 꼽고 있다. 실제 스마트폰 평균 판매 가격 에이에스피 삼성에 비해 아이폰이 삼 배나 높기 때문이다. 중저가폰부터 고가폰까지 다양한 제품 라인업이 있는 삼성과 달리 아이폰은 고가 라인업에만 몰렸다. 스마트폰 구입 시 지원되는 공시지원금도 삼성에 비해 아이폰이 적어 부담이 클 수밖에 없다. 통신사들과 지원금을 나누는 삼성과 달리 애플은 지원금을 한 푼도 내지 않기 때문이다. 삼성폰 쓰면 왕따, 아이폰 안 쓰면 왕따라는 농담 섞인 말이 현실화될 정도로 십 대들 사이에 불어닥친 아이폰 구매 열풍으로 스마트폰 비용 부담이 커지고 있다. 한국갤럽의 조사에 따르면 십 대와 이십 대의 육십 퍼센트가량이 비싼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다. 통신업계 관계자는 아이들 사이에 아이폰 같은 고가폰이 유행처럼 퍼지면서 사주는 부모들도 많아지고 있다며 부모 입장에서도 부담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. 박완주 의원은 정부가 가계통신비 부담 완화를 위해 통신요금을 개편을 촉구했지만 정작 소도둑은 구매가가 사십일 퍼센트 증가한 고가 단말기에 있다고 지적했다. 삼성 스마트폰 매장. 반면 십 대들 사이에서 삼성전자 갤럭시폰의 이미지는 아재폰이라는 인식이 강하다. 대부분의 부모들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 같은 고가의 프리미엄 스마트폰 대신 자녀에게 저렴한 가격의 제품을 사주다 보니 십 대들 사이에서 부정적 브랜드 이미지가 굳어진 건 아니냐는 지적이다. 가뜩이나 비싼 아이폰의 가격은 더 오른다. 애플이 이달 출시하는 신형 아이폰 십오 프로맥스는 전작 대비 이십만 원가량 비싼 백육십만 원대 달할 전망이다.